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조수입니다. 자, 내일 26일 토익 시험이 있어요. 여러분 한국 시간은 좀 몇 시간 지나서 시험 보러 가실 텐데 제가 있는 시간은 8시간이 마이너스예요. 그래서 여기는 아직 오후인데 아까 녹화를 하고 올린다라고 했는데 좀 오류가 나서 안 올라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빠르게 다시 기왕 한 거 마무리하고 올려드리도록 하고, 혹시나 시험 보시는 분들은 좀 시험 전에 보고 가도록 하시고요. 뭐 지금 고득점을 목표로 하시는 분들은 그냥 보고 안 보고에 따라서 뭐 한 5, 6개 문제 정도까지는 아니어도 그래도 뭐 하나 모르고 있었던 게 나왔다, 두 개 나왔다 이러면은 그 한두 개가 만점을 좌지우지하기 때문에 좀 도움이 되는 바람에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 문제 선별은 2022년 10월부터 2023년 2월 첫 번째 시험까지 어려운 고난도 문제만 뽑았고요. 제 사이트에 가시면은 문제가 있으니까 뭐 다음 3월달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미리 풀어보시고 문제 유형이 아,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게 좀 어렵다라는 것들이 패턴이 좀 보이실 겁니다. 계속 제 강의만 들으셨던 분들은. 자, 2월달에 시험이 3번 있고요. 이제 내일 시험이 마지막이고 또 3월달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 네, 잘 준비하시고 좋은 성적 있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01번 문제, 1번 문제인데 조금 난해할 수도 있는데 제가 난이도를 살짝 올리도록 할게요. 보기의 구성에 따라서 난이도가 좀 달라지기 때문에 일단 첫 번째 해야 될 거는 쉼표 찾기, 문장에 있는지 없는지에 따라서 동시에 눈에 봐야 될 게 동사가 있다 없다가 눈에 보여집니다. 그래서 쉼표가 있고 없고에 따라서 동사가 두 개 있어도 되는지 아니면 하나만 있어야 되는지가 판가름이 나죠. 여기 보시면은 lives up to라고 해서 어디에 뭐 부합하다, 뭐 충족시키다, 이런 뜻으로 사용이 된 동사 여기 있고요. 모토를 of fast. 자, delivers 앞에 빈칸이 있기 때문에 명사 앞에는 형용사가 정답이 되죠. 자, 근데 여기서는 이제 dependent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난이도를 아까 잠깐 올려드린다고 말씀한 게 dependent가 있으면 어떻게 될까? 이것까지 좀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자, dependent하고 dependable의 의미의 차이는 dependable은 신뢰성 있는, 믿을 만한, dependent는 의존하는 이란 뜻이죠. 자, 이거 말고도 전치사의 도움을 받아서 문제를 어휘인데 어법처럼 빨리 풀어낼 수 있죠. 얘는 on을 달고 다닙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명사 앞에 자리니까 한정적 용법이죠. 명사 앞에 자리 한정적, 비동사 뒤에 서술적. 자, 이렇게 나와도 be dependent on을 하셔야 돼요. dependable이 있다 할지라도. 그래서 답이 dependable이 정답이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쉼표가 조금 선생님 있는데요 라고 의아해하는 분들이 있을 텐데 이거는 우리가 보통 형용사 두 개가 명사를 수식하게 되면 등위 접속사가 and로 연결이 되면서 이렇게 되는 게 맞는데 지금 문장 자체가 이렇게 된 거거든요. 이것도 틀리진 않습니다. 비격식적으로 좀 사용이 된 것 같은데, 네, 그래서 맞아요. dependable. 자, 이런 식으로도 좀 몇 개만 정리해 드리면은 considerable과 considerate가 있어요. considerate는 사려 깊은, of를 달고 다니고 considerable이 상당한이라는 뜻이죠. 이거는 부사로서도 또 의미의 차이가 있으니까 상당히가 considerably, considerately가 사려 깊게고요. 자, 그 다음에 또 advisable이 있고요. advisable, advisory가 있어요. 자, 이거는 이제 be동사가 이렇게 있을 경우 여기 빈칸이고 to부정사하는 게 뭐뭐하다 일 때 두 개의 보기가 있다 할지라도 advisable이 정답이 되는 이유는 advisory는 충고의라는 뜻으로서 명사 앞에만 들어가는 한정적 용법만 사용을 하지 얘는 서술적 용법으로 사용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풀어내시는 게 좋고 또 얘는 명사로서도 사용이 됐었어요. 얼마 전에 충고문, 어떤 알려주는 그런 문서라는 그런 뜻으로서 advisory가 사용이 됐으니까 이것도 알아놓으시길 바라겠고 또 이런 종류 몇 개 있는데 네, 여기까지만 할게요. 자, 124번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 문제는 like가 앞에 있어요. 전치사입니다. 얘는 동사 어디 있어요? works가 동사니까 쉼표도 없고 and 뒤에는 helps가 있어서 등위 접속사가 동사를 연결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문장이 다 끝났다는 얘기예요. 자, like는 A like B, 그러면 B 같은 A가 되죠. 자, 이 두 개의 종류가 같아야 돼요. 너의 성격 같은 걔의 성격이 되죠. 그죠? 그 회사와 그 회사와의 대등한 관계, 그럼 회사 회사가 들어가야 되겠고, 회사의 제품과 같은 그 회사의 제품, 그럼 제품 제품이 들어가야 돼요. 자, 만약에 여기가 you가 이렇게 된다면 당신과 앞에 있는 비즈니스와의 동격 관계가 돼야 됩니다. 물론 이제 당신을 그냥 사업체로 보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여기서는 your business가 돼야 됩니다. 자, 이거를 뭐로 받을 수 있죠? 소유격 대명사. 그래서 yours가 정답이 돼요. 자, 내일 시험에서는 소유격이 또 반드시 출제가 되니까 틀리면 안 되고 맞춰도 빨리 맞추셔야 되죠. 0.5초, 1초도 아깝죠. 보너스 문제가 몇 개 이제 되기 때문에 뭐 부사짜리, 뭐 부사절 접속사, 뭐 양보 정도 나올 것 같고 또 뭐 시제 문제, 전치사 어휘 문제 계속 내는 쪽에서 내기 때문에 여러분 어휘에서 좀 틀리지 않는 그런 세심함, 어떤 아, 요거는 이제 나올 법한 그런 고난도 문제다라는 게 이제 속속들이 들어가요. 보통 한 세 군데, 많으면 네 군데인데 상정도의 난이도가 전반부에 들어가는 경우가 있고요. 아까 101번, 103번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는 고득점자들은 파트 1에 8, 사진 묘사 파트 2까지 들어가서 130번 문제를 다 풀어놓죠. 많이 풀면은 파트 6까지 풀어놓은 분들이 있는데 빨리빨리 가다가 이거 쉬운 문제다라고 좀 약간 이제 실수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아, 이거 어려운 문제구나 라고 캐치를 하고 좀 세심함이 좀 필요합니다. 자, 126번 가도록 합니다. 빨간색의 글씨는요, 고난도예요. 상. 그 다음에 다른 것들은 한 중 정도의 난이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incremental이라는 단어가 처음 출제된 걸로 제가 기억을 해요. 자, rather이라는 단어가 rather than, 자, 이게 단서입니다. 문제를 해결해 주는 거. 자, 역접, 역접이 뭐죠? But. Rather than도 반대 정도의 내용을 앞뒤로 붙이죠. 그래서 제가 but을 맨날 얘기하다가 여기서 rather than을 좀 추가를 하겠습니다. 뭐뭐 하느니 차라리 뭐뭐 한다. 내가 가느니 여기 있겠다. 여기 있느니 가겠다. 뭐 이렇게 반대. in과 because, due to 전치사 세 번째. 네. 마음이 빨라져서 목적, 뭐뭐 하기 위하여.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양보죠, 양보. 네. 뭐 함에도 불구하고. 자, 뒤에가 radically 이렇게 있어요. 자, radically 하는 거 차라리 radical workplace change 라는 것 차라리 어떤 거를 recommend 한다라는 거니까 radical하고 상반되는 걸 가야 됩니다. 자, 그게 바로 incremental, 이게 점진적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어려웠던 문제, 단어 난이도 자체가 좀 있죠. 그래서 여러분 제 사이트에 가시게 되면은 기출 어휘만 정리한 게 있어요. 제가 매달 출제가 될 때 해설과 정답을 달면서 좀 생소한 어휘들 품사별로 정리가 되어 있으니까 그거 한번 쭉 읽고 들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시험장에 127번 갈게요. 자, 이 문제는 형용사, 형용사 두 개가 명사로 수식하느냐 아니면 부사가 형용사에 수식을 하고 명사로 가느냐. 자, 요거 싸움이에요. 그러면 relative라는 뒤에 관계적인, 비교적인 이것과 비교적으로의 뜻이 되죠. 자, 이 few는 뒤에 품사에 따라서 얘가 달라져요, 품사가. 자, visitors가 있으니까 형용사죠. 만약에 visitors가 없다면 뭐 앞에 언급된 거에 몇 개를 나타내는 명사도 되기도 합니다. 자, 여기서는 비교적으로 몇 없는 이게 이제 비교적으로 few한이라는 그런 뜻으로 relatively 자, C가 정답이에요. 뭐 비교적으로 쉽다, 비교적으로 어렵다 그럴 때도 우리 relatively easy, relatively difficult 하죠. 자, 이런 식으로 나왔던 몇 개만 좀 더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지금 화면을 못 봐가지고 프로그램이 갑자기 이상해져서 잘 나오는지 확인이 좀 안 돼요. Financially라는 단어 있어요. 재정적으로 탄탄한 회사 이런 거 있고 그 다음에 significantly 상당히 heavier한 뭐 명사 이런 거.
자, 그 다음에 또 mutual, 네, mutual 상호적으로 beneficial한 관계, 뭐 이런 것들, beneficial한 관계, relationship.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앞에 있는 이 단어들이 다 형용사도 보기에 깔려 있었겠죠. financial, significant, mutual 이런 거 다 오답 처리하고 부사가 형용사로 가야 된다. 수식을 그 다음에 명사까지 이렇게 가야 되는 게 이런 식의 문제예요. 자, 138번 난이도 어려운데 자, 정답 표기가 좀 되어 있었어요. 자, engage라는 단어를 여러분들이 딱 보고 들으면 약혼, 예, engage, engagement. 근데 여기서는 호감 가는이라는 뜻이 있어요. 자, 이것도 어휘가 조금 어려웠는데, 자, 138번 문제라는 거는 86에서 나왔다는 건데요. For that reason, 그런 이유로 해서 앞에 언급이 됐던 내용을 that으로 받았겠고, applicant, 지원자들이 should be familiar with 무엇에 익숙해야 된다. significant health and wellness topics and write 어떤 방법으로 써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in an engaging manner. 좀 호감 가게 좀 잘 써라 이건데 in personal이라는 게 impressive를 착각하는 어떤 시각적인 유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인상적으로가 아니죠, 그죠? 그래서 이런 것 좀 시각적 어떤 혼동, 스펠링의 혼동을 좀 조심하시기 바라겠고, 그 다음에 뭐 in a timely manner 이런 것도 있죠. 여기서 timely는 부사가 아니라 형용사라는 거 명심하시고요. 119번 넘어갑니다. 자, 이거는 답을 알려드리기 전에 두 가지만 정리할게요. 주어 be동사, 최상급, of the 복수명사. 자, of 때문에 the가 들어가야 돼. 아니면 소유격이나 주어 be동사, 그다음에 비교급, 뒤에가 to가 들어가요. To 복수명사. 그럼 두 개 중에 하나가 더 어떠하다? 그래서 비교급이고 여러 개 중에 이게 가장 뭐뭐하다 이렇게 되겠죠. 자, 뒤에가 여기가 만약에 이게 제가 난이도를 높이면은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ambition 이렇게 하면 이제 다 틀리는 거야. 그렇죠? 보통 우리가 문제를 그냥 아주 반사작용으로 푸는 거죠. 그죠? 보자마자 그냥 얘네 이렇게 할 때, 자, 이렇게 들어갈 때는 여기가 100% 명사자리예요. 근데 100%가 아닌, 한 95%가 그렇게 되고, 이게 형용사자리가 되는 이유가 바로 이런 겁니다. 뒤에 있는 명사를 여기다 또 명사 쓸 필요가 없어요. 반복, 중복을 싫어하기 때문에. 그래서 앞에 있는 주어가 뒤에 있는 복수명사가 언급이 됐으므로 그것들 중에 가장 뭐뭐한 복수명사다라는 그것들 중에 가장 뭐뭐한 단수의 명사입니다 라고 안 해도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 K라는 사람이 가장 ambitious하다. 그래서 most ambitious라는 이게 정답이 됐어요. 자, 그래서 to가 있으면 비교급 가셔야 되고 복수명사는 최상급인데 얘가 도치가 될 때가 있거든요. 예전에 출제됐던 문제 이런 문제 있었습니다.
Of, 그 다음 the 복수명사 이렇게 있었고요. 자, be동사, 그 다음에 주어 이렇게 있었어요. 자, 여기 profit가 보기에 있었고 profitable 이렇게 있었거든요. 자, 이거 어떻게 다 틀렸을까? Profit으로 다 틀린 거예요. 뒤에 있는 주어가 복수 명사들 중에 가장 profitable 합니다. 라고 이렇게 풀어야 되는 문제. 그래서 위치가 뒤바뀔 때도 여러분들이 이 어떤 구조, structure, 문장의 structure를 좀 이해한다면 어떤 식으로 나와도 문제를 해결할 수 있으셔야 돼요. 자, 129번 갈게요. 자, 쉼표가 앞에 있습니다. 동사 있나 찾아볼까요? 있겠죠. Performed라는 동사가 이미 나와 있어요. 여기 동사 들어갈 수 없죠. 자, 동사 다 지우세요. 자, 그러면 뭐만 남죠? Displaying만 남아요. 이것도 난이도를 높이면은 displayed 할래, displaying 할래 이렇게 나올 수가 있고 이거의 여부는 뒤에 있는 목적어가 있다 없다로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자, 얘는 분사구문이에요. 뭐 as 그 다음 앞에 있는 똑같은 주어 미아니까 여자겠네요. 자, 이래서 이 as하고 she가 빠지면서 displayed가 displaying이 된 거예요. 앞에가 과거 동사니까. 그래서 뒤에 목적어 ing, 자, C가 정답 이렇게 되는 문제가 됩니다. 자, 그래서 분사의 태문제. 이거는 이제 분사 구문에서의 ing냐 pp냐의 문제고 그다음에 형용사구에서도 ing냐 pp냐의 문제가 나옵니다. 방법은 똑같아요. 문제 해결 방법. 뒤에 명사가 있다. 그럼 타동사일 경우에 ing가 다음. 자, 명사가 없고 전치사구가 있다는 거는 목적어가 없다는 얘기죠. 그럴 때는 타동사의 pp가 정답이 된다는 거. 자동사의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자동사의 경우에는 어법 문제는 ing를 낼, pp를 낼 수가 없어요. 자동사는 어법 문제 무조건 ing입니다. 그러면서 뒤에 전치사구가 있겠죠. 자동사는 목적어를 수반할 수 없기 때문에. 자, 이렇게 가도록 합니다. 자, 그 다음 103번. 자, 이렇게 이제 앞에 문제에서 예, 빨간색의 난이도의 상의 문제가 출제가 됐었는데, 자, 우리가 a piece of cake 그러면 possession이죠. 즉, 케이크 piece를 갖고 있는 거니까. 그래서 of는 소유예요. 의. 뭐뭐의, 나의 이름, 이런 뜻이 나의 집, a piece of cake. 자, 이거를 a piece for cake 이렇게 얘기하지 않죠. 그죠? 목적성의 어떤 위함을 나타내는 for는 여기서는 어울리지 않다는 얘기인데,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많이 틀린 이유는 아마도 이 업데이트라는 단어에 집중을 안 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소프트웨어만 너무 관심을 둔 거야. 그래서 다음번 소프트웨어이면 뭐 다음 판인 걸로 이제 생각을 해서 the next software의 업데이트는 next가 업데이트를 수식한다는 얘기죠. 다음에 있을 업데이트니까. 그래서 이 소프트웨어가 이 change를 소유한다면 소프트웨어의 변경 사항들은 되겠지만 소프트웨어 업데이트의 그 업데이트를 위한 거에 목적성을 둔 changes를 갖고 있다 이렇게 해석이 돼야 돼요. 그래서 of가 아닌 for가 정답이 됐던 만만치 않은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문제 번호도 앞에 있었고 이 소프트웨어의 단어 때문에 of라는 걸 선택을 했던 그런 많이 틀렸던 문제였습니다. 자, 130번 가도록 할게요.
쉼표는 없고 동사는 뒤에 좀 후반부에 나와 있네요. tend to 부정사 뭐뭐하는 경향이 있다. 자, participant가 the fitness instructor movement를 tend to 하는 경향이 있는데 여기서 명사를 들어갈 수 없는 이유는 우리가 명사가 복수 명사를 할지라도 명명 이렇게 되죠. 그죠? 자, 그 다음에 형용사라면은 the가 앞으로 나와 있고 형용사 명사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이 관사라는 거는 항상 앞에 차지하게 돼요. 뭐 하나만 제외하고는 such요. 그는 관용구의 표현이거든요. 강조하기 위해서 얘는 such a great idea. 그래서 such가 a를 앞에 차고 나옵니다. 요것만 제외하고는 a, the, 소유격은 맨 앞에 나오고 그 다음에 형용사, 명사, 복수명사면 명사, 명사 이렇게 돼야 돼요. 자, 그러므로 들어갈 게 없다는 얘기예요. 자, imitating이 정답인데 얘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형용사 구가 됩니다. 자, 그래서 who, 뭐 imitated 과거로 갈까요? fitness, imitated로 갈게요. 현재로. 자, the fitness 하게 돼서 who가 빠지고 imitate가 타동사고 뒤에 목적어 있으니까 imitating 된 거예요. 자, 이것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타동사 뒤에 목적어 있다 ing, imitated가 없어서 그렇게 난이도가 높지는 않았는데 제가 왜 빨간색으로 처리했는지 모르겠어요. 예. 자, 그 다음에 121번 가도록 할게요. But. 자, 이게 단서죠. 아까 정리해드렸던 네 가지 역접관계. 자, 그러면 뒤에 내용과 앞에 내용에 따라서 뒤에가 마이너스 내용이면 뒤에가 앞에가 마이너스는 플러스, 앞에가 플러스의 내용이라면 뒤에는 마이너스의 내용으로 엮어줘야지 but가 성립이 된다는 얘기예요. 자, 뒤에 볼까요? The producers felt that the expenses were, 모르겠어요. 자, 앞으로 더 갈게요. The movie special effects were costly. 자, 요게 좀 단서네요. Costly가 형용사예요. 부사가 아니라 비싸, expensive to implement 하기 위해서 비쌌었다. 어? 비쌌었다. 이미 과거에 지난 일이에요. 근데 비쌌었는데 producer felt that 이라고 느꼈대요. 생각을 했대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렇게 들리죠. costly, 비싸, 그런 게 아니라 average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았어. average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그 effect의 가격이 비쌌었는데 알고 보니까 가격이 뭐 1,000만 원이 500만 원이었어. 이게 아니라는 얘기죠. 이미 돈은 냈기 때문에 자, 비쌌었다. 근데 그 가격의 가치를 pay off 했다. 그런 뜻으로 worthwhile. 그럴 만한 가치가 있었다. 뭐 효과가 좋았다는 얘기죠. 그래서 D가 정답으로 풀립니다. 128번 갈게요. 자, 감정은 제가 이렇게 정리해 드리고 갑니다. 감정 동사 35개 정도 있어요. 여러분들 감정을 표현할 수 있는 동사가. 감정은 첫 번째, 자, 사람을 도와주면 무조건 PP, 사물을 도와주면 무조건 ing. 근데 이제 ing 아닌 것들이 이제 impressing이 없죠. impressive 있고, 그렇죠? 뭐 scary 잘 안 나오지만 scaring 그러지 않죠. scary라고 얘기하죠. 원형 우선의 법칙. 자, 이거는 세 가지로 봐야 되는데 도와주는 관계가 사람 비동사 있을 때 이렇게 들어가는 자리. 자, 두 번째 사람 사물은 그냥 사람으로 갈게요. 사람 있을 때 앞에가 이렇게 있고 여기 빈칸 있고 보통 나오는 게 사물이니까 얘는 사물로 갈게요. 세 번째, 자, find, make 5형식 동사, 그 다음 여기가 사물이 있다라고 한다면 이 뒤에는 또 ing가 정답이 되겠죠. 그래서 형용사 자리에 be동사 서술적 용법, 한정적 용법, 이것도 서술적으로 간주를 합니다. to be가 여기 빠져서 그래요. 5형식. 자, 그래서 이 세 가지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얘는 몇 번에 해당이 되냐면 1번에 해당이 돼요. 왜냐하면 이 뒤에 있는 명사에 사람이 앞에 있다가 빠진 거예요. 분사 구문 된 거예요. 뭐 as가 있다고 해볼까요? 그럼 디렉터가 사람이니까 somebody was surprised 해서 얘를 다 빼고 surprised만 남겨놨다. 그래서 문제가 조금 어려웠었습니다. 자, 144번으로 갈까요? 자, 이거는 한국말로 해석하면 조금 어색해서 딱 선뜻 예, 시원하게 이게 답이다 이렇게 가기가 좀 어렵고 오답이 다 안 된다 그래서 이제 약간 오답이 얘로 밀어준다라는 그런 느낌으로 이제 정답을 처리하면 시간이 좀 걸리는 단점이 있지만 그래도 맞춰야 되겠죠. 자, 얘가 아주 중요한 단어입니다. 지금 no가 이렇게 있다라는 거 조금만 보이지도 않을 수도 있어요. 빨리 읽다 보면. They deliver the clearest audio. 자, clearest audio가 아주 음질이 좋은 건데 어떻게 할 걱정이 없게끔 오디오 음질이 고퀄이다 이거예요. 자, comfort가 안도감, 편안함이죠. 그 편안함을 뭐 할 필요가 없다예요. 자, provide 제공, 그러면 no란 단어하고 성립이 안 되죠. ensure, receive 받는 건 이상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다 선택한 것 같아요. ensure 뭐 보장하다 뭐 이런 거 그게 아니고 이 comfort를 sacrifice 할 필요가 없을 만큼 이 오디오의 quality가 좋다요. 자, 이거는 give up의 뜻이 있습니다. 우리가 희생하다라 그래서 포기하다까지 해석을 좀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제 give up이에요. Comfort. 아, 내가 소음이 좀 있어도 다시 참고 들어야지 이런 게 아니라 그 comfort를 내가 이제 유지하면서 이제 no를 빼면 해석이 그렇게 좋은 그런 오디오다라는 거죠. 그래서 with no need to라는 no가 있기 때문에 sacrifice라는 A가 정답이 됐던 어려웠던 8, 6의 문제였습니다. 자, 125번. 자, 이 문제는 동사가 여기 있어요. led to. 자, lead to의 과거인데요. 일단 initiative를 제가 정리를 해드리면은 얘는 가산명사일 때는 계획이란 뜻이 있어요. 계획. 셀 수 있다는 얘기고 불가산일 때는 주도성, 적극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take initiative of 뭐 이런 것도 있고. 자, 정답 initiative가 정답이에요. 명사가 들어가야 돼요. 계획이라는 뜻으로서. 자, 128번으로 갈게요.
자, 이 문제는 명사의 어휘 문제였는데 어휘는 전치사가 도와줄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덩어리 암기 같이 그냥 툭 튀어나올 정도로 입에 붙을 정도로 이제 달려 있어야 되는데 service for이에요. for. 얘는 무엇을 위한 for. 자, accordance with 동반, in recognition of 무엇에 인정을 하여, dedication to죠. 자, in recognition of. 자, C가 정답으로 풀렸던 문제입니다. 23번. 자, 이 문제는 난이도를 높이면은 여기다 제가 when을 쓸게요. despite 전치사니까 어법적으로 못 들어갑니다. 자, 이 뒤에가 동사 이렇게 있죠. 그쵸? 자, 그러면 please provide your phone number를 주세요. Delivery driver가 need to contact 당신한테 연락할 때면은 when 연락할 때 경우에 어때요? 이러면 어렵죠. 그렇죠? 얘는 뭐뭐 하는 경우에 대비하여가 있고 얘는 단순한 뭐뭐 할 때입니다. 자, 이런 경우를 대비해서 알려주세요. 그래서 when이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in case를 풀어야 되고 이거는 최근에 두 번 연거푸 출제가 돼서 내일 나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자, 부사절 접속사 문제 꼭 나옵니다. 한 두 개 전치사까지 섞어서 쉽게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안 틀리길 바라겠고, 네. 자, 112번 갈게요. 자, 이 문제는 어휘 문제, 부사의 어휘 문제죠. 부사가 뭐를 수식하는지를 잡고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서 need가 있다 그래서 얘를 수식하는 게 아니고요. find랑 관련 있게 엮어줘야 돼요. Find the tool they need. 얘는 솔직히 없어도 되는 거예요. They need more. More, more까지네요. 자, 이렇게. 그들이 필요로 하는 tool을 찾는데 어떻게 찾느냐 이거예요. 찾게끔 가능하게 하다. enable이 있겠죠. 그래서 enable somebody to 부정사 오형식 누구에게 뭐뭐 하는 걸 가능하게 하다. tool을 어떻게 찾게끔 clearly 자, 명확하게 찾아요. 명확하게는 뭐 발음을 명확하게 한다든지, 그죠? 자, honest 정직하게 찾아. 자, neatly는 이렇게 단정하게, 네, easily 쉽게. 자, 얘가 정답이 됩니다. 자, A로 많이 틀렸던 걸로 기억합니다. 24번 마지막 문제하고 맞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복합관계 대명사가 아주 간간히 나와요. 한 3달에 한 번꼴로 나오는 것 같은데 제 기억으로는 여기서 do의 목적어의 역할이 있어야 되고 자, 그 다음에 뒤에 is가 있기 때문에 주어가 있어야 돼요. 즉, 이 안에 들어가는 거는 두 개의 역할을 해야 되죠. 그래서 복합입니다. 그게 whatever이에요. whatever. 자, whatever이 먹고 있는 단어를 풀어내면은 이렇게 되거든요.
Whatever. 자, 그래서 team leadership team will do whatever, anything that is needed to 라고 해서 얘밖에 정답이 될 게 없습니다. 됐죠? 네, whoever는 어법적으로 가능하지만 의미적으로는 do의 목적어의 대상이 사람이 될 수는 없기 때문에. 자, 여기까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 시험 잘 보도록 하고요. 컨디션 잘 조절하시고요. 시계하고 신분증 꼭 가져가시고요. 뭐 음료수 하나 가져가셔서 조금 지칠 때 마시면서 하시는 것도 좋고, 뭐 히터가 소리가 좀 마돌된다 그러면은 꺼주세요 라고 얘기를 해도 괜찮으니까 여러분들 편안한 그런 어떤 환경에서 시험 집중을 해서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드리고 갈게요. 자, 내일 시험 좋은 결과 있길 바랍니다.